아, 해볼까요?
나는
많은 정치적인 경제학자들, 근데 뭐 했다?
공부,
연구했던. 얼마나 많은 possession, 소유죠. 네, 뭐의 소유? 많은 양의 돈의 소유가 가지는지, 베어링, 뭐에 대한, 뭐에 대한 베어링을 갖는지, 여기까지가, 네, 여기까지 이렇게 되네. 힘에 대한 베어링을 갖는지. 베어링이 뭘까? 베어링 뭐니?
중, 참,
어? 참다, 견디다, 지니다, 뭐는 뜻이잖아. 그렇죠? 힘에 대한 뭘까? 베어링 무슨 뜻일 거 아니?
인,
어? 어느 거?
인,
있네. 아, 관련이라고 있네, 관련.
에,
그죠? 관련. 관련. 지니다에서 들어왔나봐. 다시. 많은 정치적인 경제학자들 연구했던 얼마나 많은 소유의, 많은 돈의 소유가 어떤 관련, 권력에 대한 관련을 가지는지 좀 이상한데? 아무튼 왜 이렇게 계속했지? 아무튼 그 연구사들이, 네, 노력해왔죠. 뭐에 노력해왔어? Trace 하려고 노력해왔죠. Trace? Trace 뭐니?
추적,
추적하려고 노력해왔죠. 네, 뭘, 아, have a bearing on이 뭐뭐와 관련이 있다구나. 네. 아무튼, 추적하려고 노력해왔대. 기원을. 화폐 정책의 기원을. 그지? 아, 빈칸해야 되는데 다 읽었네. 근데 뭐에 따르면?
그지,
그들에 따르면 가주어죠? 그것은 뭐에? 부적절하죠. 뭐 하는 게 부적절해?
나는,
말하는 게 부적절하죠. 뭐를? 어떤 화폐 정책을 말하는 게 부족하죠. 어디에서? Antique. Antique이 뭐죠? 앤틱 많이 나온다는데. 또 심지어 어디서? 중세시대. 그럼 여기서 요것도 뭐 대충 시대와 관련된 걸 거 아니야? 그럼 뭘까? 앤티크가 뭘 거 아니야? 고대를 얘기하는 거지. 고대와 또는 심지어 중세시대에 정책을 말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증거가 있죠. 근데 어떤 증거야? 삽입, 뭐로부터? 가장 초기의 시간으로부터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 힘을 가진 사람들, 힘에 있는 사람들이 이미 알았다는 거죠. 뭘 알았어? 어떻게 뭐 하는지 알았어? 이거 하는지 알았다는 거지. 어떻게 돈으로 사람들 뭐 이렇게 컨트롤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네, 다음 한번 볼까? 1번. Dispense with가 뭐죠?
아,
Dispense with 하면 처리하다 버리다 그죠? 유니언, 뭐에 종교와 정치의 그 통합을 네, 막는 거죠. 처리하는 거 없애는 거지. 그 다음에 컨트롤하는데 양, 돈의 양을 컨트롤하는 거지. 뭘 위해서? 이익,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그 다음에 막는데 뭘 막는 거야? 정치적인 붕괴를 막는 거죠. 뭐에 대하게 되어진? 돈에 대하게 되어진. Manipulate, 조작하는 거지, 화폐 가치를. 뭐에, 그대 이롭게. 4번 괜찮다. 그지? 그들의 컨트롤에서 파워를 갖게 되는 거잖아. 내가 몰라, 아주 확실하지 않아. Vitalize는 뭐죠?
치어, 뭐에, 아니, 활력을
Vital이 뭐냐, vital. 활력, 그러니까 중요한 생명의 활력, 그러니까 vitalize 하면 활기를 불러일으키다 이 정도 표현이겠지. 뭐에? 자유롭게 굴러가는 어떤 대화, 자유로운 대화의 활기를 불러일으키는 거, 누구와의? 대중과의. 그죠? 네, 뒤에 한번 봅시다.
해볼까요? 성직자들이 뭐 했어? 만들었죠. 뭘 만들었어? 커다란 뱅킹 제국을 만들었죠. 그리고 종교적인 cult가 sprang up, spring up, spring up에서 하면 모르잖아.
정부
Spring up, cult가 튀어나오고 생겨난 거지.
지우
뭐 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기
네, 다음에 monarch는 어떤 제국은 뭐 했어? Debase. 이때 나왔지?
같이
가치를 떨어뜨렸죠. 뭐 하기 위해? 충족시키기 위해. 뭘 충족시키기 위해? 재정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뭐의 재정적 요구? Extravagant court. 궁전인데 extravagant 호화로운 사치스러운 이런 뜻인가? 잠깐만. 이렇게, 사치스러운 궁전의 요구, 재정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네, 화폐 가치를 떨어뜨렸던 거죠. 그 다음에 열거에서 지금 네, 예시 들어준 거야. 클레오파트라는 뭐 했어? Devalue. 이것도 마찬가지죠. 가치를 떨어뜨렸죠. 뭐에? 네, 이거의 가치를 떨어뜨렸지. 네, 얼마만큼? 75%만큼. 뭐 하기 위해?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서죠. 그녀의 삶의 재정을 마련, 사치로운 삶의 재정을 마련하기 위해서죠. 찰스 the Bad는 누구냐면 왕인데, 뭐, 이거의 왕인 이 사람이 또 역시 debase, 그의 나라의 coinage, 동전의 가치를 떨어뜨렸죠. 얼마만큼? 3분의 1만큼. 1483년도에. 뭘 가지고? Object를 가지고. Object가 뭐지? Object.
피자치
목표를 가지고. 어떤 목표? 확보하려는 목표죠. 기금을. 근데 뭐 하기 위해? Celebrate. 기념하고 축하하기 위해. 뭐를? 그녀의 상속인의 그 heir, 상속인의 왕위에서 뒤에 물려받은 걸 뭐지?
계속
계승인의 release. Release는 이게 원래 풀어라는 걸 얘기했는데 이게 뭘까? 압제에서 벗어나는 것. 네. 벗어나는 것을, 네, 그것을, 벗어나는 것을, 네, 축하하기 위해서죠. 네, 왕이, 뭐로부터? 네, 프랑스의 어떤 그 captivity, 잡아놓은 거니까 보니. 프랑스 사람들이 이 사람 잡아놨나봐. 잡아놓은 거 모르지? 에이씨.
호박
포박, 압제, 이거 압제라고 하는데 압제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프랑스인이 잡아놨던 것으로부터 이 왕권에 대한 상속인이 풀어놨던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죠. 맞지? 그래서 이거 말고 어쨌거나, 내가 뭐 했다는 얘기야? 자신에게 이롭게 화폐 가치를 조작했다는 얘기지.
손.
그 답은 4번이죠. 맞죠? 답은 이렇다는 거죠. 해석이 좀 어렵다. 그지?